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 왜 웃어?
아,
아, 진짜.
아, 네. 채아님 잘 지냈어요?
아니, 여기서 이어서 하면 안 되지. 내가 다시 해야지.
근데 왜 우리는 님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 이건 방송이니까요.
저희가 어떤 사이죠?
막역,
응?
막역한 사이.
막역한 사이? 막역한 사이가 뭐예요? 아주 친하고 허물없는 관계를, 뭐 이런 말이야?
응.
오, 아주 친하고 허물없는 관계를 뜻하는 말이야.
응.
좀 감동적인 말이네.
<laughs>
쉽게 말하면 속마음까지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
어.
응. 엄청 좋은 말이네.
자, 이제 아시겠죠? 제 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알았어요.
어, 네네. 이제 알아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 남미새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원래?
응. 남미새.
응.
맞다. 남자 막 좋아하는 뭐 그런 뜻 아닌가?
응. 내가 그때 검색했을 때는 남자를 엄청 자주 바꾸는 사람
응. 음.
이라고 해가지고 나도 남미새가 남자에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
음.
근데 나는 그게 남자에 미쳤다는 게 성적으로 약간 그 자기 욕구를 감당 못 해가지고 만나서 되게 하는 거 좋아하고 막 이런 사람들을 난 남미새로 생각했- 생각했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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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 아니야?
그냥 나는 뭔가 평생을 같이 살 사람이니까 되게 잘 알아보고 그러니까 뭔가 공부하듯이 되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알아봐서 나랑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런 거를 내가 알고 싶어가지고 뭔가 일처럼 열심히 만나는 거지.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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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막 남자가 엄청 좋고 이렇게 관계 맺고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내가 남미새라는 말에 대해서 되게 반감을 가졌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 근데 너가 봤을 때도 내가 그게 남미새인가?
아니, 전혀 놀랍네.
그치? 어, 그래서 나는 근데 내가 최근에 남미새라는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쳐봤어.
어.
그랬더니 남자가 새로 자주 바뀌는 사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사전적 의미가. 그래서 아, 그런 그런 뜻이면은 그건 맞아.
음. 음.
남들이 봤을 때는 계속 바뀌었으니까.
이게 뜻이 변하나 봐.
그러니까 근데 요- 지금은 남자에 미친 사람이 나오네. <laughs> 그때는 남자가 자주 바뀌는 사람이라고 했어.
시, 이게 시대의 흐름?
아, 근데 또 남자에게 집착하거나 관심이 과하게 많은 여자래.
음.
또 그렇게 말하면은 또 틀린 말도 아니긴 해. 관심 많긴 하지.
누가? 전혀. 아닌데?
그러니까 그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기 위해서 관심이 많긴 하지. 무디진 않은데.
그러니까 내가 아는 너는 그냥 막 아무나 만나는 사람이 아니야.
아무나 안 만나지.
어.
어.
근데 이 남미새라는 뜻은 그냥 아무 남자나 막 좋아하는 그런 여자를 뜻하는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
그치?
응.
그 내가 아, 남미새는 아닌데?
어.
이러면서
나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건 나는 확실하게 말을 할 수 있어.
그 조회수가 육천 올라갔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 그게 엄청 사람들한테 관심사였구나.
아,
좋은 일로 조회수가 올라간 건 아니니까 좀 그렇게 아쉬운 게 있었지. 오히려 뭐지? 공개를 안 하고 만나는 게 더 별로지 않나 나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고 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앞으로 내가 뭔가 계속 이렇게 함께하고 싶은 사람인데 숨긴, 숨기고 싶은 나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거지.
음, 음,
왜냐면 그 사람한테도 내가 이만큼 너 본인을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이 있다는 거를 이렇게 안심을 주기 위한 것도 있고 나도 내 스스로도 뭔가 이 사람을 내가 만나고 있으니까 약간 책임을 이제 나도 그 연인으로서 책임을 좀 지고 싶은 그런 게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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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표면적으로 보여진다는 게. 그걸 숨기고 만난다는 거는 소리 없이 우리 관계가 끝나도 아무도 모르고 약간 그렇게 그냥 약간 약간 뭔가 가벼운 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거기에 책임을 부여한다 생각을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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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은 되게 공개 연애하는 거에 있어서 엄청 가볍다고 여기는 거지.
음,
난 좀 반대인데 오히려 공개 연애하는 게 더 가볍다고 느끼는 거지.
음,
어떻게 보면 내가 연예인도 아니고 공개 연애하고 안 하고 그를 예전에는 그런 걸로 고민한 적도 없었으니까 이제 어찌 됐든 간에 계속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아 이제 좀 사생활을 함부로 공개하는 거는 나도 모르게 이제 오해를 많이 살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는 누굴 만나도 좀 공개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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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쩌다 일로 빠졌지? 너랑 나랑 사이 소개하다가 갑자기 남미새 얘기 나온 건가? 요거 몇 번 찍었잖아. 사람들이 그래서 결론이 뭐냐 그래. 나는 되게 또 심지어 편집해서 올린 건데도 결론이 뭐냐고 물어봐. 그래서 요즘에는 <clears throat> 편집을 하면서도 쓸데없는 말 같으면 다 이렇게 날려버려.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탁탁 다 잘라가지고. 그래서 이게 영상이 틱, 틱 이렇게 튕겨 한 번씩. 다른 영상이니까 이어지지 않으니까.
아,
근데 그게 나쁘진 않아. 어쨌든 나한테 내가 말을 잘하게끔 도와주고 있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영상을 내가 녹음하고 나서 아, 아, 아는 거지. 내가 말도 절고 어음 어음 이러는 것도 알고 어 뱅뱅뱅뱅 돌려서 말하는 것도 알고 어 그걸 인지하게 되는 거지.
음, 음. 어, 어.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이제 인식을 했으니까 조금 이제 인지를 하면서 이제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아예 몰랐으면은 내가 그런 사람인지 아예 몰랐으면 아예 생각도 없이 살았을 거잖아.
음. 그런 깨달음 중요하지.
응. 내가 원래 좀 말을 잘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었거든.
음,
근데 이거를 이거로 인해서 좀 말을 잘하게 되는 그런 요소들을 조금 스스로 좀 가지게 되지 않을까.
음, 음,
내가 막 아나운서처럼 말을 못하더라도 전보단 좀 낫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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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아지지 않을까 앞으로. 그런 약간 기대도 좀 있고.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여러모로.
좋지.
응. 그렇게 관심은 많이 안 주시는데 댓글이 그래도 간간히 달리거든?
응, 응,
그럼 댓글을 그냥 무조건 악플이라 생각하지 않고 그걸 딱 그냥 봐.
응.
이게, 이게 나한테 내가 이거를 고치면은 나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은 또 그 도움이 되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이번에 <laughs> 새로 세운 게 있- 있어. 아무리 좋아도 삼 개월 동안은 절대 사귀지 말기.
그럼 누구 떠나겠다.
또 떠날 사람은 어차피 떠날 인연이다. 근데 요즘 세대에는 그게 적합하지 않은 좀 마인드긴 하지.
그치? 응.
그래도 그냥 스스로 내린 거야.
아, 근데 우리는 그럴 수 있어. 우리는 그렇게 봐야 되긴 해.
그치, 신, 신중하게 좀 알아가는 시간을 좀
응. 갖고.
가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 나도 좀 이른 감이 많아. 어. 난 좋으면 막, 막 좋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근데 나도 너랑 비슷해.
어.
그래서 나도 새겨들어야 돼.
그렇게 좋은 마음이 안 들면 솔직히 어떻게 그 사람을.
응. 그러니까 그 좋은 마음을 가지고 좀 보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그 사람의 성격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그 사이에.
그리고 나도 약간 되게 단편적인 모습만 보고 막 너무 좋아했다가 다른 모습을 보고 나 혼자 약간 이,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나 내가 가진 그런 것들도 좀 내가 케어를 못하니까 그런 부분을 위해서 한 삼 개월은
응, 맞아. 실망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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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조건 지켜보고 그러고 나서 만나야겠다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뭐 상대방이 삼 개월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싫다 하면은 그거는 뭐 아닌 거고 아니면은 그 사람한테 내가 너무 그 사람이 좋아?
그건 아닌 거지. 응,
그러면 한 삼 개월을 알아가는 <laughs> 시간을 갖자면서 사귀진 않는 거지. 알아가는 동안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
응, 응,
근데 약간 그렇게 해서 좀 최대한 이제는 사귀는 거는 바로 안 할, 안 하려고 다짐을 했어.
응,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나는 밀당하고 이런 게 좀, 좀 그런 거야.
응, 응, 응,
별로 안 멋있고. 난 그리고 또 성격상 그렇게 못해. 난 여우짓을 못하기도 하고.
응,
아니면 아닌 거고, 기면 기는 거지. 막 그 문자 막, 막 한 삼십 분 다 보내고 이런 걸 못한단 말이야, 나는.
응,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던 것 같아, 만남이.
아, 근데 이게 계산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지.
어, 어, 어.
그냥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서 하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